후천적으로 생긴 2형 당뇨가 90%, 그러니까 대다수가 2형 당뇨라고 볼 수 있죠. 안녕하세요. 몸신 한의사 한진우입니다. 오늘은 당뇨란 무엇이고 당뇨는 왜 생기는지, 당뇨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진 세 가지 음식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우선 당뇨란 무엇인가? 당뇨라는 것은 우리 체내의 혈중에 포도당 농도, 당의 농도가 높은 것을 당뇨라고 하는데요. 이 당뇨라고 이름 붙여진 거는 이 포도당이 소변을 통해서 배출되어서 그 소변의 맛이 달다고 해서 당뇨라는 이름이 붙었죠. 당뇨는 크게 두 가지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혈당을 낮춰주는 인슐린이 적게 분비되거나 분비되지 않아서 생기는 원인이 있을 수 있고요. 인슐린 분비는 되는데 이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아서 생기는 당뇨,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고요. 그 원인은 선천적으로 이제 인슐린 분비가 되지 않는 경우 어릴 때부터 당뇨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인슐린 분비가 적은, 그래서 발생하는 당뇨를 제1형, 그리고 예전엔 소아당뇨라고도 불렀었죠. 근데 현대에는 인슐린은 분비되지만 인슐린 저항이라고 해가지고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서 생기는 제2형 인슐린 저항성 당뇨가 제1형에 비해서 월등히 많은 비중을 차지합니다. 제2형 당뇨, 즉 인슐린 저항성 당뇨는요, 그 원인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유전적인 원인, 가족력이 있을 수 있죠. 그 다음에 스트레스라든지, 그 가장 중요한 원인으로 지목받고 있는 것은 바로 식습관입니다. 섭취하는 음식의 종류가 그 원인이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고도로 정제된 탄수화물, 바로 당으로 바뀌는 것들이죠. 그 다음에 단당류, 당류를 많이 섭취하는 것, 너무 기름지거나 칼로리 높은 식사를 해서 지방이 축적되는 것, 여러 가지 그 온몸에 염증이 많다든지 스트레스 등도 그 원인으로 지목받고 있습니다. 당뇨의 증상에는 우선은 혈당의 농도를 눈으로 보거나 느낄 수가 없기 때문에 처음에는 그 증상을 모르는데요. 점점 입이 자꾸 말라서 물을 많이 마시게 되고, 배가 자꾸 고파서 밥을 계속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프고, 그다음에 물을 많이 마시고 음식을 많이 먹으니까 소변이 많이 나온 이 세 가지 증상을 3다 현상이라고 합니다. 다음, 다식, 다뇨, 입이 자꾸 마르다 보니까 물을 많이 마시고 또 배가 쉽게 꺼지니까 밥을 많이 먹고 소변을 많이 보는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는데요. 사실 이런 현상들은 물 마시고 소변 자주 보고 밥 많이 먹으면 됩니다. 그런데 정작 무서운 것은 혈중에 혈당이 높으면 혈관이 좁아지는 얇은 그런 부위에 가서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그 대표적인 기관이 눈, 콩팥, 그리고 바로 발가락입니다. 그래서 눈, 망막에 혈관이 막혀서 시력을 잃을 수가 있고요. 콩팥 기능이 저하돼서 신부전, 그러니까 콩팥이 기능을 하지 않으면 이제 투석을 하지 않습니까? 그 투석 환자의 대부분이 당뇨 합병증에서 온 신부전 환자들입니다. 또 한 가지 그 발에서 또 문제를 일으키는데요. 발에 있는 좁은 혈관들을 혈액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괴사, 즉 발이 썩는 당뇨발, 당뇨족이라고 부르는, 나중에는 그 발을 절단해야 하는 지경에 이르는 아주 무서운 이런 후유증들 때문에 당뇨가 무서운 것입니다. 2023년 질병관리청의 그 조사 결과를 보면요, 우리나라의 당뇨 환자는 약 600만 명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600만 명 참 많은 숫자죠. 그런데 그 중에 1형 당뇨는 10%에 불과하고요. 후천적으로 생긴 2형 당뇨가 90%, 그러니까 대다수가 2형 당뇨라고 볼 수 있죠. 이 이외에도 당뇨를 앞두고 있는 당뇨 전 단계 인구수가 약 1600만 명으로 집계가 됐으니까요. 당뇨와 당뇨 전 단계 인구수를 합쳐보면 우리나라 성인 인구의 많은 부분을 당뇨와 당뇨 전 단계의 환자들이 차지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우리나라 당뇨의 90%를 차지하는 이 제2형 당뇨, 인슐린 저항성 당뇨에 효과가 있는 음식 세 가지를 그 외국 논문에서 찾아볼 수가 있었는데요. 그것은 차, 딸기, 사과였습니다. 딸기라는 것은 딸기뿐만이 아니라요, 각종 베리류, 블루베리라든지 이런 베리류, 그 다음에 차는 홍차, 녹차를 비롯한 차, 그 다음에 사과, 이런 음식들이 제2형 당뇨 발생을 억제하고 증상을 호전시킬 수 있다.
이런 발표를 했는데요. 무척이나 다행인 일이죠. 우리나라 당뇨 인구의 90%에 해당되는 제2형 당뇨에 사과, 차, 딸기 같은 음식들이 도움이 된다니까 무척 희소식이 아닐 수가 없겠습니다. 자, 지금 말씀드린 차, 딸기, 사과가 당뇨에 도움이 되는 이유는요, 이러한 식품들이 함유하고 있는 플라보노이드라는 성분 때문인데요. 플라보노이드라는 것은 이 차, 베리류, 사과에 함유되어 있는 화합물인데요. 이 플라보노이드의 역할은 항산화, 항암, 항염증, 항바이러스, 항박테리아, 이렇게 우리 몸을 공격하는 물질들과 대항하는 이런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만성염증이라든지 지방의 축적 이런 것들로부터 자유롭게 해줘서 당뇨를 일으키는 확률을 낮춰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학술지 영양과 당뇨라는 연구 결과를 이렇게 보면은요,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한 음식물을 하루에 6번 이상 섭취한 군에서 플라보노이드가 함유된 음식을 하루에 한 번만 섭취한 군에 비교했을 때 제2형 당뇨가 발생할 확률이 무려 26%나 낮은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이 연구자들은 플라보노이드 섭취량을 늘리면 당뇨의 위험으로부터 벗어날 수가 있다고 이렇게 조사를 하면서 미 농무부의 통계 자료를 면밀히 조사한 결과 약 11만 3천 명의 어떤 식사 습관을 12년간 추적 조사를 했습니다. 이 중에 여러 가지 형태, 차라든지 사과, 베리, 그러니까 라스베리, 딸기, 블루베리 같은 각종 베리류. 근데 이 중에서는 홍차나 녹차의 형태로 섭취한 군이 제일 많았고요. 이 외에도 토마토라든지 각종 채소류, 여러 가지 플라보노이드를 함유하고 있는 음식을 섭취한 사람들 약 11만 3천 명을 12년간 조사한 큰 데이터를 가지고 이런 연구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 방대한 자료를 통해서 플라보노이드를 차, 그러니까 홍차나 녹차의 형태로 섭취한 군에서는요, 제2형 당뇨가 약 21%가 낮아진 걸 볼 수가 있었고요. 각종 베리류는 약 15%, 그리고 사과를 많이 섭취한 군에서는 약 12% 그 제2형 당뇨 발생률을 낮췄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이제 그 맺은말을 통해서 이렇게 다양한 음식물을 통해 특히나 차, 딸기류, 사과 이런 음식을 통해서 플라보노이드를 많이 섭취하면 당뇨의 위험으로부터 많은 확률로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말로 끝맺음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당뇨 인구 600만 중에 90% 대다수가 제2형 당뇨에 해당되기 때문에요. 녹차라든지 딸기, 사과를 많이 섭취해서 제2형 당뇨로부터 벗어나시길 바라고요. 약 1600만에 달하는 당뇨 전 단계에 계신 분들도 녹차, 딸기, 사과를 많이 섭취하셔가지고 당뇨 전 단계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효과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당뇨와 당뇨에 도움이 되는 녹차, 딸기, 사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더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몸신 한의사 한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Envato.